자, 아, 그러면서 네, 스테인 하트? 네, 라는 시청자분이 스테인드 하트? 네, 마초형 근데 개통넷에서 인터넷 개통하면 돈 얼마 줘요? 뭐 그냥 살짝 보여드릴게요. 살짝. 음. 개통넷은 일단 인터넷 엘지유 플러스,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올레 케이티 다 가입 가능하고요. 들어가면 얼마 주는지 다 나와 있어요. 엘지 뭐 십구 요금제는 뭐 이십육만 원 현금 주고요. 네, 뭐 엘지 요금제, 십구 요금제 뭐 막 텔레비전까지 하면 뭐 사십육만 원, 사십칠만 원, 뭐 최대는 오십삼만 원까지 주네요. 공칠공 인터넷 전화까지 쓰면 뭐 오십삼만 원까지 현금으로 줍니다. 상품권 플러스. 그리고 네, 에스케이 브로드밴드도 가면은 얼마 주는지 싹 나와요. 네, 여기 뭐 에스케이 브로드밴드도 뭐, 뭐 씨발 어디 갔어 이거. 최대로 주는 게 뭐 사십육만 원, 뭐 그리고 케이티도 네, 뭐 이렇게 뭐 사십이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 뭐 시청자분들이 진짜 이용하시기에는 네, 이 개통넷이라는 사이트가 이번에 새로 생긴 사이트예요. 칠월 일일 날 오픈한 사이트고, 이 개통넷이란 회사를 좀 알아보면 네, 칠 년 동안 인터넷 개통으로 업으로만 먹고 산 회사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 이용하시는 데는 뭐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음. 혹시나 이제 사용하실 분들은 인터넷 내 쓴 지가 한 일, 이, 삼 년이 돼간다, 뭐 일 년이 넘었다 이러신 분들은 저희 개통넷에서 인터넷 바꾸시면 현금 받고 뭐 그 받은 걸로 이제 뭐 마인드피씨 컴퓨터 사도 되고, 음. 뭐 그러면 되지 않을까요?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마초방송 스타트 군단의 심장 마스터 연승전 오 세트 경기입니다. 만발의 정원에서 일 킬 가져가는 저그스타일 저그와 그에 맞서는 모토케이 테란. 전장으로 가시죠. 마스터 연승전. 자, 마초방송은 속도 느린 인터넷 바꾸고 전국 최대 현금 받자 개통넷. 네, 추천인 MCMacho. 자, 그리고 차원이 다른 최고의 품질 믿을 수 있는 조립 컴퓨터 전문업체 마인드피씨가 함께합니다. 전장으로 가시죠. 하하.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마초방송 연승전. 자, 그러면서 액티브라는 시청자분이 왜 다음 파 광 채팅은 보지도 않냐? 보고 있어, 전부 다.
자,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일단 만발의 정원 일곱 시 쪽에 위치한 노랑 색깔, 일단 세트 스코어 자막부터 바꿀게요. 오 세트 경기입니다, 여러분. 오 세트. 자, 일곱 시 쪽에 위치한 노란 색깔 저그입니다. 저그 스타일 저그가 되겠고요. 자, 한 시 쪽에 파랑 색깔 테란 모토케이. 네. 자, 그러면서 마초하고 엄재경하고 완전 닮지 않았음? 근데 나는 만화를 못 그려요. 엄재경은 만화가잖아, 그쵸? 예. 나는 그림 졸라 못 그려요. 그, 그쪽에는 아예 뭐 색감이고 뭐고 그쪽 그 디자인 그런 부분에는 완전 그냥 젬병이라서 보니까 이렇게 옷도 그지같이 입고 다니잖아, 그쵸? 자, 그러면서 인터넷 케이티 쓰는데 바꾸려면 엘지가 나을까 에스케이가 나을까? 엘지 거 괜찮아. 우리 집에 엘지 써요 지금. 음. MC마초 집에 엘지 거 쓰는데 뭐 인터넷도 그렇고 일단 그 케이블 티비도 엘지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엘지 거는 인터넷 티비도 케이블도 그 구글 티비 들어와. 구글 티비. 그래서 티비 셋탑박스가 이렇게 구글 그 안드로이드 깔려 있어가지고 막 유튜브도 볼 수 있고 막 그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예, 괜찮더라고. 예, 엘지 거 나쁘지 않아요. 자, 이러면서 지금 안쪽에 병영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뭐 어떤 시청자분이 엘지는 대신 통화 음질이 거지 같죠. 내 핸드폰 이게 엘지 거거든요. 예, 보이시, 보이실라나? 아무튼 뭐 심, U 플러스 엘티이에이 해갖고 U, 엘지 거 쓰는데 뭐 통화 음질이 나쁘다는 건 못 느꼈는데. 음. 자, 일단 보겠습니다. 어, 대군주. 자, 그러면서 마초님 치아레즈 코스프레 보여주세요. 오늘 잠 잘 올 것 같네요. 치아레즈가 뭐야? 치아레즈. 치아레즈. 뭐 그럼 나 이런 거 하면 돼? 어! 뭐 이 정도쯤이야. 어, 뭐 할 수 있지. 자, 일단 건설 로봇 뽑아내고 있는 모토케이 테란이고요. 자, 이러면서 사령부 앞마당 부화장도 돌아갑니다. 여왕을 뽑아내고 있는 저그 스타일. 예.
자, 오, 야, 오늘 왜 이렇게 스튜디오가 덥지? 아니, 스튜디오 사장님이 퇴근하면서 에어컨 끄고 갔나봐. 에이, 진짜. 나 에어컨 좀 켜고 올게. 제가 이거 사신 보고 있어잉. 오케이. 자, 그러면서 뭐 어떤 시청자분이 마초 진짜 월드컵도 안 보나? 아니, 월드컵을 왜 봐? 어? 홍명보 씨빠 진짜 무슨 타이타닉 엎어지듯이 조또 십칠 몰 했는데 뭐하러 봄? 예. 그놈의 씨바 밥, 밥조영 밥조영 데리고 존나게 축구하다가 어? 옌병할 거 씨. 내가 진짜 아직도 생각나는 게 내가 그 월드컵 그 우리 조 대한민국이 속해 있는 조에서 월드컵에 대한 전망을 막 뭐 해주는 그런 티비 프로그램 있었어요 한번. 어? 우리가 뭐 어? 알제리인가? 뭐 씨발 뭐 그걸 뭐야 그 벨기에를 만나면 어떻고 러시아를 만나면 어떻게 이길 것 같고 뭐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프로그램을 본 게 진짜 천추의 한이야. 예병 무슨 뭐 몸집이 좋지만 우리나라 선수들이 더 빨라서 유리할 거다 뭐 이딴 식으로 말 다 해놓고 예병 알고 보니까 무슨 십육 강은 개불 십육 강. 아휴 진짜 속 터져가지고 진짜. 내가 그래서 축구를 이번에 한 번도 한 판도 안 봤거든. 어, 한 판도 안 봤는데 안 보길 잘했어. 예병 거. 존나 시간 낭비잖아. 왜 봐 축구를. 아, 내 인생 살기도 바쁜데 그런 병신 같은 축구를 왜 봐. 차라리 그냥 어? 야 차라리 그래 프리미어리그 다시 보기를 보겠다. 이 씨발먹을 것. 어? 어, 자 이러면서 순식간에 대군주 한 마리 제거.
솔직히 이게 어 대한민국 축구 이번에 월드컵은 선수들 욕할 필요도 없어. 그 선수들 기용 누가 했어? 홍명보가 했지. 홍명보가 욕 뒤지게 처먹어야 돼. 그래, 홍명보도 결국에는 대한축구연맹의 개새끼인 거지. 월, 월! 축구연맹이 야, 법조형 좀 써봐. 법조형 스타 한번 만들어보게. 슈발 뭐 좀 하겠지. 예, 알겠습니다. 슈발 연맹장님 이러면서 슈발 아, 결국에는 홍명보도 연, 축구연맹에 계약해. 욕은 홍명보가 쳐맞아, 쳐먹어야 돼 진짜. 아휴 진짜 노답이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월드컵 하려면은 진짜 뭐 히딩크처럼 진짜 연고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 외국 감독 써야 된다니까? 뭐 히딩크 봐봐. 히딩크 쭈보먹을 사 강 올려놨었잖아. 어? 자, 일단 네, 화염차와 사신 다시 한번 더 들어 압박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쵸? 오, yes. 자, 일단 뭐 바퀴와 뭐 계속해서 상대를 좀 해줬지만은 뭐 큰 이득을 챙기지 못하는 모습에 모토케이 테란이죠, 그쵸? 아까 전판에 나가서 뭐 사신이 좀 이득을 본 것 같은데. 자, 그러면서 흥엉이가 뭐 맞춰야 대한민국 십육 강 화이팅이다. 에이, 이 똘추 같은 놈아, 너 뭐, 너, 너, 니는 무슨 이천이 년에 살고 계세요? 어? 이천이 년에 살고 계세요? 십육 강 파이팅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발. 부부젤라로 싸대기 맞는 소리 하고 있어. 어? 야, 끝났어. 한국 축구는 희망이 없어. 어? 야구나 봐. 차라리 야구가 낫다. 아유, 씨. 이번 기회에 대한민국 K리그 축구 선수들 연봉 삭감 좀 해. 씹어먹을 놈들이 배가 불러서 운동을 안 하니까 이지랄이 난 거임. 어? 어? 운동을 안 하니까 이지랄이 난 거라고. 이 봐봐, 이 봐봐. 미니맵을 안 보니까 이지랄이 난 거임. 일꾼 다 잡혔잖아 지금. 어? 예인병 거 화염차 본진까지 들어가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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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어? 어, 예. 어?
아, 그러니까 이참에 진짜 K리그 한국 축구 선수들 연봉 한 진짜 오십 퍼센트씩 까버려야 돼. 아, 꼬우면 축구하지 말든가 병신들아. 그딴 식으로 운동하면서 무슨 운동선수라고 예엠병 나발을 불고, 어? 아유, 씨. 아니, 배가 부르니까 운동을 안 하는 거라니까? 여러분들 옛날에 왜 복싱 선수들이 인기가 많았는지 알아? 어? 쳐 굶으면서 챔피언만 되면 인생이 바뀌는 걸 뻔히 아니까 존나 굶으면서라도 살 빼서 어? 낮은, 낮은 체급으로 대회 나가서 우승하려, 그 챔피언 먹어서 어? 인생 바꾸려고 헝그리 복서라고 하잖아. 운동은 존나 배고프게 해야 돼. 존나 이제 배가 쳐 부른 거지 이제. 어? 대한민국에 너무 씨발 뭐 이게 축구 얘기만 하다 경기 끝났네. 모토케이가 이겼습니다. 자, 자, 하면서 마초도 헝그리 정신이 필요하다. 배부르게 방송하는 듯 살쪘어. 그쵸. 저도 요즘에 에, 많이 먹어요. 음, 많이 먹기 때문에 헝그리 정신이 부족하지. 월요일 같은 경우에도 에, 원래 생방송을 하는 건데 아, 빵을 너무 많이 먹어서 배불러갖고 생방송을 좀 하기 힘들더라고. 음. 라고 말할 줄 알았지? 나는 어렵잖아. 어? 야, 내가, 내가, 내가 지금 버는 돈이 꽤 되거든? 직장에서랑 해서 그 버는 돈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난 집에 갖다 줘. 나 같은 사람이 어딨어 세상, 세상에. 어? 난 돈을 더 많이 벌어야 돼, 그쵸? 음.